지난 시간에 빙하를 보셨죠? 빙하 지형을 통해 과거 수백 미터의 두께로 빙하가 육지의 30%를 덮었던 시기가 있었음을 확인했습니다. 이 시대를 빙하시대라고 부르는 겁니다. 그리고 성경 가운데 얼음, 눈, 추위와 같은 빙하시대의 분위기를 보여주는 책이 있는데 바로 욥기라는 점도 다루었습니다. 지난 시간 빙하시대는 퍼즐 조각 맞추기다라고 했던 거 기억나세요? 이번에는 이 중에 두 개의 퍼즐 조각인 노아홍수와 습윤사막을 배우겠습니다. 이 두 퍼즐 조각은 빙하시대가 발생한 시기를 알려주는 중요한 열쇠가 됩니다. 빙하시대가 시작한 시기는 두 가지만 보아도 아주 쉽게 판단할 수 있습니다. 첫째로 모든 빙하는 기존 지형 위에 쌓여 있다는 겁니다. 이는 기존 지형이 다 형성된 다음에 빙하가 쌓였다는 겁니다. 다음은 빙하 지형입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빙하 지형들 배운 거 기억하시죠? 유자곡, 혼, 권곡, 현곡 등입니다. 이들 빙하 지형들은 모두 기존 지형들을 변형시킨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와 같이 빙하의 위치와 빙하 지형들을 볼 때 그 순서상 빙하 시대는 기존 지형이 모두 형성된 이후에 시작됐다는 것을 분명히 말해줍니다. 이런 상황을 알기 때문에 모든 지질학자들은 빙하시대는 과거 지질 역사 가운데 가장 최근에 일어난 사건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즉, 기존 지형이 모두 형성된 이후만이 설명 가능하다는 거죠. 그래서 진화론자들은 빙하시대가 250만 년 전에 시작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250만 년이 얼마나 긴 시간인 줄 아세요? 그러나 진화론자들은 지구의 나이를 46억 년이라고 믿기 때문에 250만 년 메뉴 있죠? 250만 년 전은 아주 최근이 되는 것이죠. 이 지구의 나이에 관한 것도 언젠가는 다뤄보기로 하겠습니다.
이제 성경으로 돌아와 보겠습니다. 과연 성경에 기록된 창조, 타락, 홍수, 혼돈 이런 일련의 역사 가운데 빙하시대는 어디에 해당되는 걸까 하는 겁니다. 성경에서는 오늘날 우리가 보고 있는 지형들은 처음 창조했을 때의 모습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타락했고 하나님께서 심판하신 이후의 모습이라고 합니다. 특별히 노아홍수 심판은 깊음의 샘들이 터지며 땅들이 부서지고 전 지구를 물로 덮었었습니다. 그리고 물이 빠져나가면서 지형을 남겨놓은 것입니다. 그렇다면 기존 지형 위에 빙하가 쌓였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성경적으로 이 빙하 시대가 일어난 시기는 적어도 노아홍수가 끝난 다음이라는 것을 말해줍니다. 그러므로 여기서 일단 노아 홍수에 대하여 다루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사실 노아 홍수 자체가 창조과학 분야의 가장 큰 주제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나 지금은 빙하시대가 주제이니만큼 홍수의 줄거리만 간단히 다뤄보겠습니다. 그래도 빙하시대를 이해하는 데 중요한 홍수 후기, 즉 물 빠지는 과정에 대해서는 비교적 자세히 다룰 겁니다. 노아는 성경의 그 일지를 볼 때 1년여에 일어난 사건입니다. 저희가 홍수 과정을 그려본 그림을 보는 것이 도움이 될 겁니다. 자, 여기 첫 그림은 모든 깊은 샘이 터진 홍수가 시작하는 장면입니다. 엄청난 양의 흙이 만들어지고 돌들이 부서졌겠죠. 그리고 이 다음 그림은 물이 점점 올라가며 그 흙이 이동하여 지층이 만들어지고 화석이 매몰되는 과정입니다. 이때를 노아홍수 전기라고 부릅니다. 엄밀히 지금 이 그림은 홍수 전기의 맨 마지막 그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구 전체가 물로 덮였잖아요. 홍수의 맨 위. 자, 근데 여기서 그러면 이때 지구 전체를 덮었던 물은 도대체 어디로 갔을까? 네, 궁금한 부분이죠. 성경에서는 물이 땅에서 물러가고 점점 감하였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구 전체가 물로 덮였는데 물이 땅에서 물러갈 수 있는 방법은 지표의 어느 한쪽이 낮아지고 상대적으로 어느 한쪽은 높아지는 이러한 과정이 유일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바로 지금의 바다가 낮아지고 육지는 올라가는 과정을 얘기하는 겁니다.
바로 이 다음 그림이 바다 쪽으로 물이 물러가는 과정을 그린 그림입니다. 이 과정을 홍수 후기라고 말합니다. 자, 이때도 엄청난 격변과 함께 지층이 침식되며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기본적인 산과 강, 각 지형들을 남겨놓은 겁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이 그림입니다. 홍수가 남겨둔 지형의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이 기존 지형에 뭐가 쌓였어요? 빙하가 쌓인 겁니다. 이와 같이 옆에 보이는 성경의 역사 가운데 빙하가 쌓인 시기는 적어도 노아 홍수보다는 그 이후에 발생했다는 점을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성경 속의 지질학적인 부분을 알아보았습니다. 그러나 지질학적 과정이 아니더라도 빙하시대가 노아 홍수 이후에 발생했다는 추가적인 단서들을 찾을 수 있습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실 때마다 반복적으로 보시기에 좋았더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홍수 심판이 끝난 다음에 처음으로 춥다 덥다라는 상황이 등장합니다. 하나님께서 방주에서 나온 노아에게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같이 보실까요? 땅이 있을 동안에는 심음과 거둠과 추위와 더위와 여름과 겨울과 낮과 밤이 쉬지 아니하리라 그랬습니다. 이때 추위와 더위가 등장합니다. 그러니까 창조되었을 때는 아담과 하와가 옷을 하나도 입지 않았던 거 아시죠? 그 정도로 날씨가 좋았던 거예요. 그러니까 추운 날씨를 보여주는 빙하시대는 이런 정황상 홍수 이전에 일어날 수는 없는 거죠. 또한 지난 편에 다루었던 얼음, 춘, 눈, 추위 등 빙하시대 분위기의 단어들이 등장하는 욥이 살던 시기도 에돔과 관련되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에돔은 에서, 즉 야곱의 쌍둥이 형입니다. 여기서도 빙하시대 시기는 역사적으로 홍수 이후라는 것을 엿보게 합니다. 자, 여기까지 빙하시대가 노아 홍수 이후에 발생했다는 것을 이해하셨나요? 물이 빠지는 홍수기를 지질학적 과정과 함께 조금 더 자세히 다뤄보겠습니다. 혹시 판구조론이라고 아시나요? 예전에 대륙이동설이라고 불렀던 이론입니다. 예전에는 대륙이 판게아라고 하는 하나의 초대륙이었는데 점점 나뉘어서 오늘날의 5대양 6대주가 되었다는 이론입니다.
판구조론은 거의 모든 진화과학자나 창조과학자가 동의하는 이론입니다. 그 증거가 너무 분명하기 때문이죠. 지판들을 보면 마치 퍼즐 조각같이 맞추어지듯이 해안선과 대륙붕의 모양이 서로 맞아떨어지거든요. 이런 우연은 없는 겁니다. 단지 이에 대해서 오늘날의 지판들이 매년 수센티미터씩 아주 느리게 움직이는 것을 보며 진화과학자들은 과거에도 동일한 속도로 이동해왔기 때문에 지금의 대양이 만들어지는데 수천만 년 걸렸다고 해석을 합니다. 반면에 창조과학자들은 과거에는 오늘날과 달리 지판들이 격변적으로 빠르게 이동하여 수개월 안에 지금의 모습에 거의 도달했다고 보는 겁니다. 그리고 그 이래로 지금까지는 아주 느린 속도로 이동해왔다고 해석하는 겁니다. 창조과학자들은 이와 같은 격변적 이동은 노아홍수와 관련이 있다고 보며 홍수 시작부터 전 기간 동안에 일어났다고 봅니다. 그렇지만 이 시간에는 물이 물러가는 노아홍수 후기, 이것이 이제 빙하시대 관련이 있기 때문에 노아홍수 후기 과정에 초점을 맞추겠습니다. 창조과학자가 말하는 격변적 판구조론에 대해서도 언젠가 자세히 다룰 기회가 있을 것으로 봅니다. 자, 여기서 판구조론과 함께 대양이 만들어지는 과정의 그림을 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여주는 첫 그림은 노아홍수 전기의 맨 마지막 모습, 물이 빠지기 직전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가운데 볼록한 부분 보이세요? 볼록한 부분? 자, 이 부분에 바로 벌어지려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 다음 그림이 이제 그 부분을 기점으로 지판이 벌어지기 시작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즉, 대양이 만들어지기 시작하는 모습이죠. 자, 이때 갈라지는 부분은 넓어지고 낮아지겠죠. 그리고 물들이 이 낮은 쪽으로 들어가겠죠. 그리고 다음 그림, 계속해서 벌어지며 대양이 확장되는 모습입니다. 더 넓어지고 더 낮아진 바다 쪽으로 물들이 이동하며 이때 육지는 강과 산 같은 지형을 남겨놓은 겁니다. 이때 격변도 대단했겠죠. 가운데 갈라지는 부분이 보이시죠? 이곳에서는 압력이 약해져서 지각이 아래에 있는 맨틀이 액화돼서 용암으로 나오게 되어 대양 바닥을 이룹니다. 그러므로 지금 대양의 바닥은 퇴적암이 아닌 거의 대부분이 용암이 굳어서 된 현무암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다음 그림. 바로 홍수의 마지막 단계 모습이죠. 이때 대양 바닥에 뜨거운 용암이 식기 시작했을 거예요. 이때 부피가 줄어들겠죠. 식은 부피가 줄어듭니다. 자, 이 과정도 해수면을 낮추는 역할을 했을 겁니다. 자, 이와 같이 대양이 전체적으로 볼 때 지대가 낮아서 그릇처럼 바닷물을 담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질학자들은 이를 대양 분지, oceanic basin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대양 분지는 노아홍수 후기에 만들어진 것이죠. 여러분 가운데 그 그림을 보면 야구공 실밥 벌어지는 것처럼 보이는 부분이 보이죠? 바로 이 지역이 지판들의 경계며 오늘날에도 용암이 분출하고 있는 곳, 바로 중앙해령이라고 부르는 곳입니다. 이런 상황이라면 홍수 기간 동안에 용암에 의해서 바닷물의 온도가 높았을 것이라는 상상을 할 수 있을 겁니다. 물론 바닷물의 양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해수 온도는 펄펄 끓는 정도로 뜨겁기는 어렵습니다. 지구가 평평하다고 우리가 가정할 때 바닷물이 평균 2.4km의 깊이로 지구 전체를 덮는 사실을 아세요? 엄청난 바닷물의 양이죠. 창조과학자들은 이때 해수 온도가 섭씨 30도 정도, 아무리 높아도 40도는 넘지 않았을 것으로 예측합니다. 그리고 이 해수 온도는 홍수가 끝난 다음에도 이어졌을 겁니다. 오늘날 해수 평균 온도는 섭씨 4도거든요. 물론 여기서 4도는 해수의 표면 온도가 아니라 대양 전체 평균 온도입니다. 대양의 90%는 안정한 심해 온도를 보이거든요. 표면 온도는 이제 훨씬 따뜻합니다. 자, 그러면 홍수 직후에 섭씨 30도의 해수 온도는 매우 높은 온도죠. 그러면 이때 많은 증발이 일어났다는 것을 상상할 수 있습니다. 혹시 엘니뇨라고 기억하세요? 1997년 당시에 겨울에 캘리포니아 앞바다의 해수면 온도가 평균보다 단지 0.7도 높았거든요. 그런데 다량의 증발로 인해서 캘리포니아에 엄청난 비를 내렸습니다. 그렇다면 섭씨 30도의 해수 온도는 홍수 후기에 많은 증발을 일으켰다는 것을 예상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점은 성경에서는 홍수 후기에 물이 감하는 과정을 물이 땅에서 물러갔다와 함께 바람으로 땅에 불게 하심에 물이 감하였다라고 기록된 거예요. 즉 물이 바다로 물러가는 과정뿐 아니라 동시에 증발 과정이 함께 기록된 겁니다.
만약 이런 상황이라면 홍수 직후에도 이와 같은 영향으로 다량의 증발로 인해 전지구적으로 비가 내리는 상황이었을 겁니다. 물론 여러분, 이때 비는 오늘날 우리가 경험하는 그런 폭우가 아니에요. 오늘날의 폭우는 빙하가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거 아세요? 남극과 북극에 빙하가 있죠. 이로 인해서 만들어진 차가운 공기와 적도에서의 뜨거운 공기가 만나서 기압골이 형성돼서 폭우가 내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홍수 직후는 폭우와는 사뭇 다른 지구 전체에 비가 골고루 내렸던 훨씬 순한 이 마일드한 강우를 의미합니다. 즉 아주 추운 곳이나 아주 더운 사막 같은 비가 많이 오는 곳이나 적게 오는 곳, 이런 극단적인 기후 지역이 없었던 지금보다 훨씬 좋은 환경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막도 폭우에 의해서 형성되는 겁니다. 대기의 수증기 총량이 어느 정도 유지가 돼야 되기 때문에 어느 곳에 비가 집중적으로 많이 내리면 어느 곳은 상대적으로 비가 훨씬 덜 내리게 되기 때문입니다. 즉 노아나 노아 가족들이 방주에 나왔을 때는 빙하와 사막이 없는 지금보다 훨씬 좋은 기후였음을 그려볼 수 있습니다. 자, 노아홍수 후기 대양이 만들어지며 그 해수 온도가 따뜻하게 됐다는 것 이해하셨죠? 자, 그럼 여기서 빙하시대를 이해하는데 중요한 개념 하나를 배우겠습니다. 바로 습윤 사막입니다. 영어로 wet desert라고 부릅니다. 젖은 사막이라는 뜻이죠. 습윤 사막이 무엇인지 그 답부터 말씀드리면 이미 우리가 지금까지 다룬 바로 그 상황입니다. 다량의 증발로 지구상에 골고루 비가 내려 동토나 사막이 없던 홍수 직후의 상황, 이걸 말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왜 습윤 사막이라는 단어를 사용했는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오늘날 사막의 분포를 보는 게 좋겠죠. 사막 얘기가 나오는 거니까. 왼쪽 미국부터 보면 미국 서부의 광활한 사막이 바로 모하비 사막입니다. 서로 연결되어 있지만 아래 멕시코 쪽은 따로 치우아우한 사막이라고 부릅니다. 이 둘을 묶어서 대분지, Great Basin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남미에는 서쪽에 페루비안, 동쪽에는 카팅가 사막이 있습니다.
아프리카로 넘어가서 가장 유명한 사막이죠. 사하라 사막과 남쪽에 나미브 사막이 있습니다. 아시아는 서쪽부터 아라비안 사막, 투르케스탄 사막, 대인디안, 그레이트 인디안 사막, 그리고 고비 사막이 있습니다. 호주는 거의 대부분이 사막인데 그레이트 샌디 심슨 사막이 있습니다. 자, 보시는 것 같이 사막은 드문 지역이 아닌 지구상에서 가장 일반적인 지역인 것 같아요. 물이 없고 더워서 사람이 살지 않는 것뿐이죠. 현재 육지의 3분의 1 정도는 사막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런 사막을 보고 지금 이 지구를 보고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다라고 하진 않으셨겠죠. 분명히 이 비가 안 오고 뜨거운 사막들은 창조의 모습은 아닙니다. 자, 그런데 사막을 연구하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동의하는 게 하나가 있습니다. 모든 사막은 예전에는 사막이 아닌 사람이나 동물들이 거주하는 데 어려움이 없었던 지역이라는 겁니다. 즉, 비가 적당히 내렸던 지역이었다는 것이죠. 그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크고 혹심한 사막은 사하라 사막이죠. 그러나 과거에는 이곳에서 사람과 동물이 살았던 흔적들이 있습니다. 먼저 사막 자체에 큰 배수망이 관찰됩니다. 그리고 코끼리, 기린, 버팔로, 영양, 코뿔소 뼈들이 발견됩니다. 바위에는 많은 도구, 도자기, 동물, 심지어 낚싯바늘이나 작살 그림도 발견됩니다. 이에 대하여 대사하라, The Great Sahara라는 책을 쓴 제임스 월라드는 자신의 책에 이와 같이 썼습니다. 사하라 사막은 선사시대의 그림들로 채워진 진정한 미술관이다. 증거들은 이곳이 선사시대의 인구가 밀집된 지역이었음을 보여준다. 접근하기 가장 어려운 지역에서도 수천 마리의 열대 및 수생동물, 수많은 솟대, 활과 부메랑으로 무장한 사냥꾼의 그림이 있다. 또한 그들이 살았던 오두막, 여성과 어린이들. 자, 그럼 그림들로 한번 볼까요? 기린과 창을 든 사람이 있죠? 코끼리도 있고 사냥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와 같이 사하라 사막은 예전에는 사막이 아닌 사람들이 사는데 어려움이 없었던 환경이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 다른 사막도 보기로 하겠습니다. 미국의 캘리포니아, 네바다, 애리조나, 유타주에 걸쳐 있는 광활한 모하비 사막에 속해 있는 대분지, 즉 그레이트 베이진은 오늘날에는 물이 거의 흐르지 않습니다. 그러나 언젠가 물이 풍부하게 존재했음을 보여줍니다.
지금 지도상에 파란색으로 보이는 부분은 예전의 호수들입니다. 가장 큰 호수가 본네빌 호수인데 유명한 유타주의 솔트레이크도 여기에 속한 호수입니다. 북미에서 가장 더운 곳인 데스밸리, 여기도 대분지에 해당됩니다. 해발 마이너스 82m이기에 아주 덥습니다. 저는 그곳에서 섭씨 54도까지 경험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도 예전에는 충분히 물이 있었다는 흔적이 있습니다. 저희 창조과학 탐사 때 이곳을 가게 되는데요. 분지 바닥에 하얗게 펼쳐 있는 것들 보이세요? 호수가 증발한 후 결정으로 남겨진 소금입니다. 얼마나 광활한지 몰라요. 자, 사람들이 소금 위를 걷는 모습 보이시죠? 이와 같이 오늘날의 사막은 예전에는 비가 적당히 내린 곳이었다는 분명한 증거들이 있는 겁니다. 바로 이 시기가 습윤 사막입니다. 자, 이제 왜 wet desert, 습윤 사막이라고 하는지 아시겠죠? 즉, 노아홍수 직후 전 세계에 비가 골고루 내렸던 바로 그 시기를 습윤 사막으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성경 역사 속에서도 습윤 사막을 엿볼 수가 있을까요? 창세기 14장에 아브라함이 조카 롯을 구하는 장면이 나오죠. 여기서 유브라테스 티그리스 지역의 왕들이 소돔과 고모라 지역의 왕들과 싸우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때 싯딤 골짜기, 곧 지금의 염해에서 모였다는 기록이 나옵니다. 또한 소돔과 고모라 지역의 왕들이 싯딤 골짜기에서 그들과 전쟁을 하기 위해서 진을 쳤다고도 기록합니다. 여기서 싯딤 골짜기는 염해라고 그랬죠. 즉 지금의 사해를 말하는 겁니다. 사해는 오늘날에는 너무 뜨겁기 때문에 결코 사람들이 거주하며 살 수 있는 곳이 아닙니다. 그런데 여기에 진을 쳤다는 말은 오늘날과 기후가 똑같지 않았다는 상황이라는 점을 말해주는 겁니다. 이곳에 일부러 와서 전쟁을 할 리가 없겠죠. 실제로 싯딤이란 지명은 cultivated field, 즉 경작지라는 의미입니다. 아브라함 당시에는 농사짓기에 좋은 곳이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창세기 13장에 롯이 아브라함과 헤어질 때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본 즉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하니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 라는 놀라운 표현이 나옵니다.
소알이 오늘날의 어느 지명인지 확실치 않으나 소돔과 고모라와 함께 언급되는 것으로 보아 사해 근처인 소돔과 고모라의 다른 이름이거나 그 주변의 지명인 것으로 보입니다. 즉 그때는 물이 넉넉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습윤 사막이 그러지 않으세요? 지금은 뜨거운 사막인 사해 지역이 홍수가 끝난 후 바벨탑으로 흩어진 지 그리 오래지지 않았을 때는 지금과는 전혀 다른 살기 좋은 곳이었다는 것을 암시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홍수 이전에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하신 말씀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방주에 동물들을 넣는 이유를 생명을 보존하기 위해서와 그 씨를 온 지면에 유정케 하기 위해서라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즉 사람과 동물을 살리는 것이 방주를 짓는 목적이었습니다. 그러나 동물들에게 멸종이 일어나고 있는 걸 아시죠? 오늘날에 멸종이 일어나잖아요. 가장 큰 이유는 극단적인 기후 때문입니다. 그러나 생명과 씨의 보존은 멸종과는 반대 의미입니다. 씨를 보존시키는 것은 살린다는 의미인 것에 반면에 멸종은 죽이는 일입니다. 서로가 상반된 표현이죠. 그러므로 홍수 직후의 환경은 빙하나 사막 같은 극단적 기후가 아니며 지금보다 훨씬 좋은 환경이었다는 것을 그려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멸종시킬 계획이 없었거든요. 또한 홍수가 끝난 후에 방주에서 나온 노아에게 뭐라 그랬어요? 땅에 충만하라고 명령했습니다. 이런 명령도 사람이 걸어갈 수 없는 빙하나 가야 될 갈 길을 막는 사막과는 어울리지 않거든요. 즉 여러 정황으로 보아 홍수 직후에 노아가 살았던 시기에는 홍수 이전에 경험하지 못했던 추위와 더위가 있기는 했었다 하지라도 지금과 같은 빙하, 동토, 사막, 열대 지역과 같은 극단적인 추위와 더위는 아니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앞에서 사막도 빙하의 결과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런 극단적인 환경도 결국에는 빙하시대 이후의 모습인 거죠. 노아홍수 끝나자마자의 모습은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 노아는 하나님께 예쁜 사람이었을까요? 아니면 미운 사람이었을까요? 노아는 의인이요 하나님과 동행했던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노아에게 주시려고 했던 땅은 빙하나 사막 같은 지금의 모습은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이제 습윤 사막에 대해서 더 구체적으로 이해되세요? 다량의 증발로 인해 사막이지만 이전에 충분히 비가 내렸던 홍수 직후의 시기, 그 상황입니다.
습윤 사막은 이제 앞으로 다루게 될 빙하시대가 시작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습윤 사막을 노아홍수와 빙하시대의 징검다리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언제가 좋았나요? 점점 좋아진 게 아니에요. 처음입니다. 그러나 보시기에 좋았던 이 처음 모습은 타락의 결과로 가시덤불로 엉겅퀴가 나고 홍수심판으로 추위가 더하기 시작했고 이어서 시작된 빙하시대를 겪고 나서, 즉 몇 단계 거친 다음에 극단적인 지금의 환경으로 된 겁니다. 이와 같이 습윤 사막은 성경 전체 역사의 환경 변화를 이해하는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자, 이번에 퍼즐 조각들 가운데 노아홍수와 습윤사막 두 조각을 맞췄습니다. 그러나 이게 끝이 아니에요. 이 두 퍼즐 조각은 앞으로 맞출 다른 퍼즐 조각으로 맞출 때마다 계속 등장하며 우리를 도와줍니다. 퍼즐 조각 맞추기, 성경으로 풀리는 빙하시대, 기대가 되나요? 습윤 사막은 그것이 존재했다는 사실뿐만 아니라 빙하시대의 시작과 진행 과정 가운데 계속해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습윤 사막과 함께 중요한 역할을 했던 또 하나가 있는데요. 바로 화산 폭발입니다. 습윤 사막과 화산 폭발의 만남, 이것이 빙하시대의 시작인데요. 다음 시간에 나눌 정말 기가 막힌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초대형 화산, 슈퍼볼케노란 말 들어보신 적 있죠? 다음 시간에는 빙하를 이끌었던 슈퍼볼케노 그 분화구 속에 제가 직접 들어가서 설명을 드리기도 할 겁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